와, 씨, 크다. 네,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오십 분 정도 된 시간이고요. 가까운 데서 큰 거 한 마리 물었습니다. 오, 얘는 뭐야? 우와. 아, 매, 이거는 메퉁이 아니고 양태 같습니다. 오, 막 터네. 자, 대 눕혀가지고 조심스럽게 올려볼게요. 우와, 어, 터네요. 자, 파도 실어가지고 와, 거의 다 올렸습니다. 자, 올라와라, 올라와라. 우와, 얘 크네. 오, 진짜 크다. 우와, 차. 우와. 와. 자, 한동안 입질 없다가 웜에서 다시 메탈 지그로 바꿨는데 사이즈 괜찮은 양태가 또 이렇게 물어주었네요. 제가 보니까 오십오, 육, 칠, 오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양태네요. 지난번보다 생각보다 조금 더 크네요. 어, 물었다. 와, 놓자마자 물었습니다. 하나. 오, 제가 좀 힘 좀 쓰는데 천천히 좀 끌어볼게요. 오늘은 첫 번째 고기입니다. 오, 막 턴다. 좋다. 우샤. 오, 오, 야. 오, 야, 정, 장난 아니네. 털지 않게 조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크다. 우와, 크다. 양태 크다. 여기 좀 단차가 있는 갯바위라. 으쌰, 하나, 둘, 셋, 으짜! 우와. 자, 첫 고기 양태 올렸습니다. 자, 방금 잡은 양태 길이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끝에서부터 해가지고 크진 않네요. 딱 오십, 아니, 가만히 있어봐. 오십일, 네, 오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양태입니다. 네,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 오후 네 시고요. 여긴 제주도 이제 <clears throat> 산방산이 보이는 사계해안입니다. 어, 오늘 여기서 한번 서프루어 낚시를 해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도 모래 해변이기 때문에 역시나 평상시에 이제 해변에서 하는 것처럼 메탈지그라든지 이것저것 루어 활용해가지고 서프루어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왔다. 자, 왔습니다. 뭐지? 어, 양태 같은데? 으씨.
네, 잡은 양태는 빠르게 갈무리 해 두었습니다. 이 친구 원래 뭐 크진 않아 가지고 한 오 자 정도 될까요? 그 정도 돼서 살려줄까 생각도 했었는데 루어를 삼켜버려 가지고 네, 빼는 과정에서 피가 너무 많이 나와서 어쩔 수 없이 또 갈무리 해 두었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지금 웜 사용하고 있는 웜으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닌가? 어, 왔다. 우와, 크다 이거. 우와, 씨. 우와, 크다. 아닌가? 작다. 에이, 어, 뭐야? 광어인가? 아, 광어다. 이야, 광어다, 씨. 자, 이번엔 광어를 잡았습니다. 크진 않은데 광어 금지체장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어는 크기가 사십일, 이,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금지체장 넘으니까 이 친구 역시나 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웜의 반응들이 좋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질 때까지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동일하게 웜 던졌습니다. 왔다. 아, 빠졌다. 아. 아, 씨. 와, 씨. 크다. 우와, 씨. 우와. 오. 어. 와, 씨. 오, 씨. 잠깐만. 하나, 둘, 셋. 어. 씨. 어. 오, 크다. 자, 양태를 올렸는데 빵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자, 한번 크기를 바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방금 잡은, 와, 사이즈 좋은 양태 크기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오자밖에 안 될 것 같은데요. 오십, 오십오, 오십육, 칠, 오십칠 정도 되네요. 아, 근데 빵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손이 가릴 정도인데 머리통도 크고. 자, 양태를 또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광어 양태까지 오늘 아주 그냥 flatfish들 재미나게, 재미나게 나와주네요. 아, 네, 아직 다섯 시 오 분이라 낚시한 지 한 1시간 정도밖에 안, 됐, 안 됐지만 고기도 이제 잡았고, 어, 더 입질이 이곳에서 없는 것 같아 가지고 그만 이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이제 양태 말고 또 새로운 고기를 또 보여드린다고 했었는데, 뭐 새로운 고기이긴 하지만 결국에 오늘도 양태를 또 잡아버렸네요. 네, 다음엔 또 준비해가지고 다음에 다른 새로운 고기, 재밌는 고기 잡아서 또 한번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왔다! 어, 뭐지? 야, 양태 같은데, 아, 약간 폴링에 약간 받아먹는 듯한 느낌. 네, 들어왔습니다, 입질이. 양태, 가까이서 본 거 양태 아니면은 뭐 메퉁이인데, 오, 이게 좀 친다. 오이씨. 천천히 좀 끌어올려 볼게요. 아, 양태네, 양태. 아, 크긴, 크진 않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첫 고기는 일단 양태로 스타트합니다. 크기가 막 크진 않으니까 조금 봐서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늘 삼키지 않았으면은 바로 릴리즈 할 수 있겠을 것 같네요.